예, 밤늦게 죄송합니다, 형님들. 늦은 저녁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걸리고요. 예. 제가 막걸리 좋아합니다. 소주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장수가 청량감이 좋아. 비빔면이고요. 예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면은 원래 열무 좋아하는데 집에 남아있는 게 팔도여가지고 팔도 한번 끓여봤습니다. 팔도가 달짝지근해. 열무는 살짝 매콤한 맛이 있어서 맛있는데 팔도는 좀 달지.